2009년도부터 서서히 지구 땅이 정화 작업이 들어오면서 2019년도에 너희들이 말하는 코로나19가 활발하게 퍼지고 있지만 인간들 너희들 의학으로는 절대 완쾌하는 약이 없다. 완쾌하는 그 약은 지구인들로서는 절대 만들 수도 없고 의학으로는 도저히 인간들을 위해서 치료하는 약이 없다는 것을 황선자 빵상 아줌마는 2009년도에 무수한 예언을 했단다. 지구인들이여, 정치인들이여, 악마의 세계는 앞으로 처절한 수술대에서 고통을 받을 것이다. 이미 악마의 세대는 이미 끝이 나고 있단다. 앞으로 선의 세대가 지구 땅을 지배를 하면서 정화 작업이 시작되고 있단다. 선의 시대가 지구 땅을 지배한단다. 악마가 아무리 날뛰고 해도 하늘에서 건강을 사정없이 치고 있다는 거. 악마들의 나쁜 짓을 낱낱이 공개하고 낱낱이 언론에 파헤치면서 그 지구인들은 처절한 수술대에서 고통을 받게 만들었단다. 지구인들이여, 착한 일을 해야지 너희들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단다.